알피지 그대로의 알피지 불멸의 전사 투.
이번에는 아무래도 사 인용이다 보니까 운영 싸움을 갈 것 같긴 한데 어, 이 저그 선수 분의 실력이 아직 뭐 정확하게 뭐 판명 난 게 아니어서
네. 음.
그렇습니다. 아직 측정이 안 됐죠. 아까 전에 두 분이 약간 갸우뚱하셨거든요.
네.
근데 제가 봤는데 마스터예요. 마스터는 맞아요. 테두리가 마스터였어요. 경기 들어갈 때.
어, 예.
마스터 아니면 못 나오죠, 대회를.
네, 마스터 아니면 못
네.
그렇죠.
나오고.
규정은 지켰을
<laughs>
네, 그리고
테니까요.
네.
클랜명이 정석 모름이에요.
아, 저
정석을 몰라요. 이러면은 채민준 캐스터가 안전하게 해야 합니다.
네. 근데 왜 아까 서치를 안 했었죠?
아, 그러니까요. 왜 건설 로봇 잘 안 가죠?
네, 원래 일꾼 서치를 하는 게 훨씬 더 좋아 보이는데.
네. 그러니까 자기가 조금 불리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나 봐요.
자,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는 순간 건설 로봇이 상대를 탐지하러 가고 있습니다.
방금 그 앞선 경기에서 이세영 선수가 약간 좀 간을 봤거든요.
네.
채민준 캐스터의 실력 측정. 근데 굉장히 초보스럽게 느껴졌을 수 있으니까 이번 경기에서 완벽하게 실력으로 극복할 필요가 있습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우리 채민준 선수가 일부러 첫 경기에는 약간 허점을 보여서 상대방이 방심하게 만든 건 아니었을까요?
네. 아니, 그정 그렇게 머리가 좋진 않아요.
<laughs> 그런가요?
<laughs> 네.
<laughs> 아, 근데 지금 서치가 one search가 됐죠?
네. 자, 이제 정석.
네.
자, 들어와서 한번 훑어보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길드명이 정석 모름이기 때문에 네, 이제 느낀 것 같아요.
음. 네.
아, 저 길드명이 진짜구나.
그렇죠. 네, 사실이었어요.
네, 사실이었어요. 그래서 굉-,
사파 중에서도 사파구나.
음.
네, 그래서 굉장히 지금 안정적인 네, 빌드를 하려고 네, 일꾼 서치도 빠르게 가는 모습이죠.
네. 어, 지금 채민준 캐스터 뒤에서, 그러니까 이번 경기의 승자가 최지성 선수와 만나거든요.
네. 네.
오,
최지성 선수가 뒤에서 보고 있대요, 이 경기를.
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할까요?
아, 내 상대인가? <laughs> 하고 어이가 없겠죠.
네, 자신감이 많이 상승할 것 같아요.
아무 생각 없을 수도 있어요.
네.
그냥 이거는 아, 이벤트전인가? 오늘 무슨 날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어, 지금 사신을 한 개 뽑아줬고요.
네, 자, 이제부터 여러분 춤추는 사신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대로 가르쳤을 거 아닙니까?
아, 그럼요.
그쵸?
네, 이거 기본 한
예, 지금 사신 한기 올라왔습니다.
네.
저 한 이 킬 정도 봅니다. 이 킬.
자, 다시 한번 올라오죠.
자,
하지만 저글링들에게
이 킬 할 수 있나요?
이 킬, 이 킬 보여줍시다, 채민준 캐스터.
자, 사신 컨트롤 보여주나요?
하, 차, 아니야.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아, 이거 좀 더, 좀 더, 좀 더. 오,
아니, 살려야 돼요. 살려야 돼요.
내려가야죠. 언덕 내려가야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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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언덕
갈 데가
뭐야.
내려가야죠.
없어요. 어, 근데 컨트롤 좋아요.
오, 점막으로 가면 죽어요.
오!
오, 뭐야, 뭐야.
오!
아, 춤춰요, 춤추는 다시.
오! 오, 좋아. 어, 잘하는데요?
사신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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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살아있는 게,
아니야, 죽었어요. 아,
생각보다는 굉장히 오래 버텼어요.
아 그래요?
네.
어느, 어느 정도로 생각하신 겁니까?
저는 저렇게까지 춤을 잘 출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거든요.
<laughs> 네.
아, 그래도 살리는 게 좋은데, 그래도 아쉽네요.
아, 바퀴속으로 봤어야 되는데 못 봤습니다.
네.
어떡하죠 이제?
역시 정석을 모르네요, 이 선수.
예, 이 선수가 이제
네.
그럼 또 바퀴를 올린 다음에 괴멸충으로 그대로 갈 것 같죠?
괴멸충, 예, 괴멸링 푸시할 수 있어요. 괴멸, 괴멸링 푸시.
네. 근데 지금 네, 네, 채민준 선수가 굉장히 지금 상대를 잘 분석했죠.
또 나가요. 네.
지금 일꾼 서치를 또 해가지고.
자, 지금 건설 로봇 한 기가 올라가지만 언덕 위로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네.
아, 근데 입구가 넓어서 이거 괴멸링 오면 못 막을 것 같거든요?
아니 그리고 어제 어, 개인 방송에서 보여줬던 네, 빠른 자극제 빌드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빌드는 좋아요. <laughs> 근데 여기서 응용이 안 돼요.
네.
<laughs> 뭔가 보고 맞춰나갈 수가 없어요.
근데 네, 근데 빠른 자극제, 자극제 빌드를 하면 해병 숫자가 많기 때문에 막기는 더 수월하거든요.
아,
근데 과연 컨트롤이 될지.
솔, 네. 아,
좋은 빌드와 좋은 실력, 어떤 게 우선순위입니까?
아 그냥 플레이어가 좋아야 돼요. <laughs> 네.
그렇습니까?
네, 저는 실력이라고 봅니다.
네, 이게 파일럿이 안 좋아요.
네.
빌드는 좋은데, 아, 어떡하죠, 이거.
근데 이게 알아야 돼요.
지금 저글링도 쌓여가고 있고요.
네,
지금
네.
저녁은 감이 없어요.
바퀴 소굴은 진작에 완성됐습니다.
아무 생각이 없어요. 어,
오, 스캔!
자,
어, 어, 어,
어, 확인했어요.
스캔으로 지금 확인했습니다.
어, 어. 자, 어떻게 할 거예요, 이제?
자, 그럼 괴멸충까지 지금 예상이
네.
앞마당에서 못 막아.
되겠죠?
앞마당에서 못 막아요.
아니 지금 부화장인 것도 확인했고 투가스하고 캐고 있는 것도 확인했어요.
네. 대군주, 대군주 잡시다, 대군주. 자, 맞죠?
확인했어요.
타이밍 근데 늦지 않을까요? 건설로봇, 건설로봇, 건설로봇.
건설 로봇이 나와야 돼요.
자.
자, 지금 괴멸충 한 기에 바퀴 세 기
오, 좋아요, 좋아요.
어, 좋아요. 대군주 하나 네, 줄여주는 것도
정도 되는 것 같죠? 괴멸충
어, 어,
좋고요.
세 기 오고 있습니다.
해병, 해병, 해병.
해병 빼야죠.
자, 해병 과연 컨트롤 잘할 수 있을지?
자, 벙커 리페어, 벙커 리페어,
자, 뒤로 빠고 있습니다.
어, 본진.
벙커 리페어, 벙커 리페어.
자, 벙커 고쳐야 됩니다.
버텨야 돼, 버텨야 돼요.
네, 좋아요.
어, 막았어요, 막았어요,
자, 이 bunkering에 수비를 할 수
막았어요.
막았어요.
있을지?
<laughs> 네, 막았어요.
네, 막았어요. 막았죠, 이러면?
네.
지금 건설 로봇 세 기가 달라붙어서 아둥바둥 버텨서 지금 일단은 벙커로 호수비를 했습니다.
오, 이제 의료선 뜨면 게임 끝납니다.
네, 지금
자, 괴멸충 지금 네 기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오, 침착해!
어?
자, 벙커 한 기 깨졌고요.
침착해야죠. 재미 죽겠어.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아니, 의료선이 뜰 때까지만 기다리면 되거든요.
의료선을 안 찍어 왜 돈이 없죠? 왜 가스가 사백인 거죠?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지금? 가스 좀 빼요. 가스 그만 캐라고.
이거 못 막겠는데요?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지금 컨트롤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가스를 그만 캐란
자, 벙커 또 하나 깨집니다.
아,
자, 벙커 깨지면 지금 이 앞마당도 지금 무용지물이 되고요.
말이에요.
지금 다 도망을 가야 되는 상황인데, 자, 건설 로봇과 해병 지금 부랴부랴
아,
길드명으로 빌드를 가르쳐 줬는데도
본진으로 도망가고 있죠.
예.
네, 아쉽네요.
아, 의료선이 왜 이제서야 나오는 겁니까?
이렇게 또 안타깝게 괴멸충에게 괴멸하는 건가요?
경기가 너무 빨리 끝나서 개인적으로는 아쉽네요.
자, 앞마당 막고 있는 것까지 뭐 아무 의미 없이 속전속결로 뚫리고 있습니다.
아,
자, 전 병력 다 나와서 막아보고 있습니다만 괴멸충 숫자가 다섯 개나 돼요.
네, 그래도 마지막 네, 마지막 그래도 변경 한번 해보는데 일꾼이 너무 많이 잡혀가지고 아, 막기는 막았어요.
예.
네.
이거 맞고 역공 갑시다. 피해요. 자, 컨트롤 이제 일하러 가야죠.
네.
자극제 그만 먹어요 좀. 자극제 좀 그만 먹어요.
<laughs>
누가 이영호 좋아한다고 다 알아요. 다 안단 말이에요. 그만 먹어요 자극제 좀.
네, 건설 로봇이 없어요.
그만 일 좀 해요. 이제 재미 죽겠어.
자, 추가적으로 지금 바퀴와 저글링까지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막아내기 힘들 것 같은데요. 자, 의료선 두 기 나왔습니다만,
지금 이건 뭐죠? 조성주인가요?
자극제 좀 그만 먹으라고요.
<laughs>
지금 자극제가 자극제가 아니라 본인을 스스로 마약을 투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굉장히 아쉽네요. 솔직히 저는.
경기 끝났죠. 지지. 아, 저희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이세영 선수의 저그가 자, 채민준 캐스터를 정말 농락하듯이 괴멸시켰습니다. 자, 채민준 캐스터 지금 인터뷰가 준비되고 있다고 하는데 이 착착한 심경을 어떻게 표현할지 인터뷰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채민준 캐스터 수고하셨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표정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죠.
그 박티슈 좀 갖다 주세요. 박티슈.
이보세요, 채민준 캐스터 들리나요?
물게.
네.
들려요?
아, 아쉽게, 진짜 너무나 아쉽게 챌린저에 진출하지 못하셨습니다.
아, 정말 간발의 차였네요. 아, 사실 이것으로 다시 한번 입증이 됐습니다.
어떤 게 입증이 됐죠?
저는 운영형 유저다. 상대 올인에 약하다.
고, 고인, 고인규 해설은 중계 중에 최민준의 재능은 여기까지다라고 <laughs> 말씀하셨거든요.
그것은 진실입니다. 진실이고요. 아, 근데 제가 그 바멸충 그 올인을 잘 못 막아요, 사실. 맨날 저 같아지면 그거 같아지는데 정말 구차하다. <laughs>
채민준 캐스터는 스타리그 예선에 굉장히 상징성을 갖고 갖게 되셨어요. 이번 예선을 계기로.
아, 그래요? 근데 어, 제가 나와보니까 여기 현장의 분위기도 되게 좋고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저도 이 마스터 가서 예선에 갈 수 있는데 여러분들도 그 한 번씩 뭐 이번 시즌은 이미 예선이 끝났지만 다음 시즌에 예선 꼭 참가하셔서 어, 날빌로 저 같은 사람들 마구 그냥 어, 두드려 주세요. 그러면은 아, 게임하는데 동기부여도 생기고 좋거든요.
조성호 선수가 채민준 캐스터 십 분 버티면 정말 많이 버티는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셨어요. 몇 분 버티셨죠 오늘?
십 분 버텼죠, 두 판에. 두 판에 십 판. 두 판에 십 판. 십 판? 아, 욕한 거 아닙니다. 아, 네. 두 판에 십 분. 십 판이 아니라.
아, 훌륭하십니다.
네.
뒤에서 최지성 선수가 채민준 캐스터보다 더 안타까워했어요.
그러니까요. 최, 어, 오늘 최지성 선수가 저랑 같은 조에 있는 거 보고 아, 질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긴장된다면서 자꾸 웃더라고요. 최지성 선수 귀에, 아, 입꼬리가 귀에 걸려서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막 이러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예선 치룰 선수들에게 힘내라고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아, 뭐 예선뿐만 아니라 이 예선장 와보니까 준비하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고생하시더라고요. 아, 예선장에서 고생하신 모든 분들 그리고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예선장에 온 선수들까지 모두 좋은 경기 치렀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스타리그 시즌 투 어, 더 발전하고 멋진 경기들로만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아쉽게 탈락한 채민준 캐스터까지 만나봤습니다.